여러분, 케데헌에서 가장 카리스마 있는 미라가 사실 가족과 깊은 상처를 안고 있다는 거 아세요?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존감이 낮은 캐릭터로 설정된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첫째, 보수적인 집안의 골칫거리였던 미라. 작중 설정에 따르면 미라는 매우 보수적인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골든 가사를 보면 사납다 못해 문제아 취급을 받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집안에서 혼자만 튀는 성격 때문에 가족들과 계속 불화를 겪었던 거죠. 실제로 가족 사진을 보면 다른 가족들은 다 번듯하게 서 있는데 미라만 삐뚤어져 있어요. 마치 억지로 끼워 맞춘 듯한 모습이 정말 안쓰러운데요. 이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미라의 가족 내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유독 다른 외모적 특징들. 미라는 다른 인간 캐릭터들과 달리 핑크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데요. 작중 대부분의 인간 캐릭터들이 검은 머리인 것과는 확실히 대조적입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특별한 출생의 비밀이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분명 의미심장한 설정이죠. 더 눈에 띄는 건 미라의 체형인데요. 루미가 한국 여성 평균 신장 정도라면 미라는 최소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의 장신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심지어 성인 남성들보다도 클 가능성이 있을 정도인데 이런 외모적 차이 때문에 보수적인 가족들이 더욱 부담스러워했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내 주제에 가족이 어디 있다고라는 절절한 대사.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은 귀마의 속삭임에 넘어가 조이를 외면할 때 미라가 한 말인데요. 내 주제에 가족이 어디 있다고라며 자기 비하를 하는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 대사에는 미라가 얼마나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나는데요. 원래 가족에게서 받지 못한 사랑과 인정에 대한 갈망이 이런 극단적인 자기 부정으로 나타난 거죠. 넷째, 루미의 정체를 알고 난 후의 반응. 루미가 악령과 인간의 혼혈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도 미라는 화를 내기보다는 역시 나에게 이렇게 좋은 일만 일어날 리가 없지라며 자조했어요. 이런 반응을 보면 미라가 얼마나 자신을 낮게 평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섯째, 진짜 가족을 찾은 미라. 하지만 미라에게는 이제 진짜 가족이 있어요. 바로 헌트릭스 멤버들인 루미와 조이인데요. 피를 이은 친가족과 불화를 겪었기 때문에 피가 이어지지 않은 이들을 더욱 가족처럼 소중히 여기게 된 거죠. 실제로 미라의 놀이개 장식을 보면 루미와 조이가 달려있어요. 이 작은 디테일이 미라의 마음을 얼마나 잘 보여주는지 모르겠네요. 여섯째, 골든에서 드러난 진심. What It Sounds Like에서 미라는 날 선 스스로의 모습을 감추는 대신 드러내는 게 옳지 않았을까라며 한을 털어놓아요. 지금까지 강한 척했지만 사실은 상처받은 자신을 숨기려고 했던 거였죠. 일곱째, 팬들 사이의 다양한 추측들. 일부 팬들은 미라가 입양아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기도 해요. 유독 다른 머리색, 가족 내에서의 소외감, 보수적인 가정과 맞지 않는 성격 등을 근거로 들고 있는데요. 물론 이건 공식 설정은 아니고 팬들의 추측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런 추측들이 나올 정도로 미라의 가족 배경에는 분명 숨겨진 이야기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마지막으로 진정한 성장의 의미. 미라의 이야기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상처받은 과거를 딛고 진짜 가족을 찾았다는 점이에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미라가 몸소 보여준 거죠. 집안의 골칫거리였던 미라가 지금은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는 아이돌이 되었고 무엇보다 자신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진짜 가족을 만났어요. 매기강 감독도 속편에서는 미라의 성장 배경을 더 자세히 다루고 싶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 미라의 더 깊은 이야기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됩니다. 결국 미라의 진짜 이야기는 가족이 꼭 피로만 맺어지는 게 아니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것 같아요. 상처받은 과거가 있어도 진정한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모든 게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적인 이야기죠.